에코프로비엠 주말 라이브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단기 급등 나올 추천주 하나와 다음 주에 나올 에코프로비엠의 호재 정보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안 좋죠. 그래가지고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고요. 제가 내린 결론은 여러분들께 단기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추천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 그래서 오늘 메이저 세력이 매집한 폭등 직전의 종목을 여러분들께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이 종목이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관련해서 엄청난 호재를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아직 뉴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뉴스에 나오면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인생 역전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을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네 글자 인생 역전, 인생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종목이요, 브이아이피 히든 유료 종목으로 나가는 종목인데 주식시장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드리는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손실이 많이 나셨다 하시는 분들 절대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인생 역전의 기회 꼭 잡으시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인생 역전이라고 네 글자만 문자 주시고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까지 급등이 가능한 이 메이저 세력 매집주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문자 주셔서 인생 역전의 기회 꼭 잡으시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종목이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와 협력 뉴스가 뜨는 순간 최소 오 연상을 갈 수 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인생 역전 문자 주시고 꼭 큰 수익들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의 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작년 칠월에 오십팔만 사천 원 고점을 기록하고 나서 바닥을 다지면서 이렇게 삼각수렴을 하고 있다. 오일선, 십삼일선, 이십육일선이 모두 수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얘기는 세력들이 이제 매집이 끝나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사월 중순부터 에코프로비엠 엄청난 폭등이 나올 것이다. 그 이유는 지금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한 에코프로비엠의 호재 정보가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에코프로비엠 사월 중순에 터질 엄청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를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했습니다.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릴 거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또는 에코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정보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렵게 입수한 정보니까요. 아무하고나 공유하지 마시고요. 유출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이 영상 보신 시점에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 또는 에코라고만 문자 주시면 에코프로비엠에 아직 뉴스에 나오지 않은 엄청난 호재 정보와 세력들의 일 차 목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 꼭 받으셔서 저 마스터최와 함께 에코프로비엠으로 큰 수익들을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에코프로비엠의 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일 년 가까이 이렇게 바닥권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이 마음고생이 정말 심하셨을 겁니다. 이차전지 이제 끝난 것이 아니냐 이런 말들도 상, 상당히 많았는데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월 중순을 기점으로 해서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모두 주가 급등 랠리가 시작될 거고요. 그리고 오월, 유월, 칠월 계속해서 이차전지는 달릴 것이다. 그러나 세력들 역시 주가 흔들면서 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혼자서 대응이 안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나 도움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저 마스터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무료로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기 들어오셔서 제 이십일 년 경력의 노하우와 매매기법 모두 알아가시란 얘기입니다. 이미 저 마스터최와 오 년 이상 함께한 무료 회원님들이 몇백 프로, 몇천 프로의 수익을 엄청나게 챙겨갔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시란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숫자 일 또는 도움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저 마스터최가 여러분들의 손을 잡고 오늘부터 도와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 마스터최의 손을 꽉 잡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